자, 이번 시간에 배울 내용은 가우스 기호야. 가우스 기호. 자, 가우스 기호가 정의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가우스 x는 얘는 꼭 기억하자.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로 정의되어 있어. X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이렇게 정의되어 있어. 그럼 예를 들어보면 뭐 가우스 2.7이다. 이건 얼마야? 2.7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2지. 뭐 가우스 이번에는 뭐 2다. 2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얼마야? 2야. 그러면 이번에는 뭐 해볼까? 마이너스 3.1 이런 거 해볼까? 마이너스 3.1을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얼마니? 얘는 마이너스 4예요. 수직선상에 음수면 헷갈리면 수직선상에 표시해보면 돼. 마이너스 3, 마이너스 4 여기쯤에 있고 마이너스 2 이렇게 있으면 마이너스 3.1은 여기 요쯤에 있잖아. 마이너스 3.1. 그치? 그럼 마이너스 3.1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는 얘 아니야? 얘야 얘. 그치? 얘를 넘지 않는 최대 정수 얘다. 뭐 요렇게 표시할 수 있을 거야. 그래서 만약에 x가 n 이상 n 플러스 1 미만인 수다. 여기서 n은 정수라고 한다면 가우스 x는 n으로 나와요. N으로 나와. 이게 정의야. 그러면 가우스의 여러 가지 이제 성질들이 있는데 한번 살펴볼게. 첫 번째, 자, 가우스 x는 기호를 그냥 뺄 수 있거든. 얘를 그냥 쓰고 안에 거 쓰고 x-h로 쓸 수 있고, 이 h는 0 이상 1 미만의 실수값이야. 뭐 가우스 x가 이렇게 쓸 수 있다는 거 기억하자. 그리고 두 번째, 가우스 기호 이런 성질들이 있어. 가우스 x 플러스 n이다. 여기서 n은 정수라고 한다면 이 정수는 따로 쓸 수 있어. 나갈 수 있어. 가우스 x 플러스 n이 돼. 여기서 n은 정수여야 돼. n은 정수. 이런 성질들이 있고. 그리고 세 번째 이런 거 한번 봐볼까? 만약에 1부터 x까지, 여기서 x는 1보다 큰 자연수라고 그냥 생각하자. 1부터 x까지 a 배수 개수, a 배수 개수는 A분의 x에, 그러니까 x를 a로 나눈 거에 가우스 기호를 씌우면 돼. 이거야. 이게 개수값이야. 예를 들어 볼까? 1부터 8까지 2의 배수의 개수. 2의 배수 개수는 어떻게 하지? 8을 2로 나눈 다음에 가우스 기호 취하면 되잖아. 얘는 이거의 정수 부분이야, 결국은. 그러니까 4. 총 4개가 나온다는 거야. 2, 4, 6, 8. 이렇게 4개 나오지, 실제로. 이런 것들이 있어. 이런 가우스 성질들 꼭 기억합시다. 아시겠죠?